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 제가 이제 근무를 하면서 이제 커피를 좀 마셔보고 싶어서 모카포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게 어디 제품이냐면 모, 모티, 모피타, 모피타의 큐비 이제 모카포트 플로어 삼 컵이라는 이, 이름인데 컵이 세 개가 있다는 뜻이에요. 즉 샷이 세 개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일단 분리를 해보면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가 물을 넣는 곳, 여기가 이제 커피를 채우는 곳 해서 끓이면 이 위로 추출이 됩니다. 그러면 뿅 여기로 나오게 됩니다. 저는 사은품 기간이어가지고 이렇게 커피도 보내주었어요. 아메리카 원두고 레펠 로라임, 어쨌든 이런 커피도 보내주었습니다. 일단 한번 안에를 한번 헹궈서 오도록 할게요. 자, 모카포트를 이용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자, 먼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압력 조절 밸브가 있습니다. 바로 이 여기가 올라오기 전까지만 물을 보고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커피 용기 부분에다가 커피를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주의사항이 있는데 이 모카포트용의 굵기로 갈아진 커피를 사용해야지 끓어, 끓어서 이음새 부분으로 넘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냥 일반 갈아진 원두가 있기 때문에 일단 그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를 평평하게 이제 일반 그 에스프레소를 만드는 기계 같은 경우는 위에 스탬퍼를 꾹 평평하게 눌러주잖아요. 이거는 눌러주지 않고 그냥 이렇게 위에만 깎아서 평평하게 커피를 채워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위에 뚜껑 부분을 잘 결합해줍니다. 그 다음 추출 시간은 얘 같은 경우에는 한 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지금 한 시간은 삼 분 정도 되었고 물이 너무 튀기 때문에 일단 얘는 좀 닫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난장판. 이 상태로 이제 오 분이 될 때까지 좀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자, 오 분이 지나서 이제 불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식힌 판 내려서 좀 식혀보도록 하죠. 자, 이제 이렇게 오 분 정도 끓여주면은 완성입니다. 이제 이거를 좀 식혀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만들면 이게 지금 샷 세 개가 나온 겁니다. 이제 여기에 물을 타서 먹으면은 됩니다. 모카포트는 종류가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가장 좀 기본적인 모델이고, 이제 뭐 그 위에 거품이라고 하는 그게 뭐라죠? 크래미? 뭐 그런 것도 나오게 하는 모카포트도 있고 종류는 좀 다양합니다. 저는 이거 삼, 세 샷짜리를 한 이만 오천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 이제 집에서 원래 커피 머신도 살까 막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야외 캠핑 같은 데 가서 이런 버너에도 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지금 처음 사용하는 거고, 이제 또 중요한 게 씻는 거겠죠? 이제 또 얼마나 씻는 게 편해야 되니까 간편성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내일 아침에 출근하면서 먹을 거라서 이 상태로 두고요. 여기를 이제 잡고 분리를 해보면 이 틈 사이로 막 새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건 다 위에서 흐른 거고, 이렇게 물통 쪽은 아마 물이 거의 다 나왔겠죠? 이 안에 있는 커피 찌꺼 식은 다음에 치우도록 할게요. 김이 이렇게 나, 김이 납니다. 보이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이제 좀 식었겠죠? 안 식었어! 이 뒤에 제품 설명서가 있었는데 모르고 그냥 같이 구워버렸네. 여기 안에 있는 물은 거의 남지 않고 다 나오는 걸 볼 수 있고, 여기에 있는 애들은 지금 물에 젖어가지고 이게 트램퍼? 트램핑? 그걸 안 하고도 넣었는데도 이렇게 깡깡하게 굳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상태로 물로만 한번 헹궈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 커피는 이제 말려서 방향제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제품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물로만 대충 씻었을 때 좀 살짝 가루는 남긴 한데 거의 잘 씻겨지는 편입니다. 딱히 수세미나 그런 건 사용하지 않았고요. 그냥 물로만 한번 씻었을 때 괜찮게 다시 씻긴 해야 될 것 같네요. 이쪽 커피를 담는 부분 말고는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려서 계속 이렇게 사용하면 되고, 제 개인적인 점수로는 이게 가격대가 좀 차이가 많이 나요. 여러 제품에 따라 뭐 몇만 원, 거의 한 십만 원 가까이 하는 제품도 있고, 샷이 한 여덟 샷까지 나오는 대용량 통도 있는 걸로 아는데, 그래도 한 이만 오천 원에 이렇게 세 샷씩 뽑을 수 있다는 거는 큰 장점인 것 같고, 이제 또 오래 쓸 수 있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일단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